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3장입니다. 찬송가 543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엔 노래와 어둘 때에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11장 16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1장 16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하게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이온데 주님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아멘. 앞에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통하는 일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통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못했습니다, 이런 걸로 애통한 게 아니라 고기 좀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엉엉엉 애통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그냥 생각하면 아이고 하나님의 백성에 한심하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만나 그 한 개만 가지고 1년 넘게 아침도 만나 점심도 만나 저녁도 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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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식도 만나 간식도 만나 만나밖에 못 먹어봤습니다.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1년 넘게. 그 마음은 이해가 가지만 그게 진 밖에 나와서 땅을 치며 울 일이냐 이거죠. 심지어는 그것 때문에 우리 이집트 괜히 나왔다. 하나님께서 그 고통이 하늘에 들렸기 때문에 이집트를 폭삭 주저앉게 하시고 백성들을 큰 기적으로 끌어냈는데 우리 이집트 괜히 나왔다. 고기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애통하는 게 그게. 근데 그 모습을 보니까 모세가 가슴에 안타까운 겁니다. 이 백성 끄집어내갖고 내가 고기도 못 주고 이 백성이 저렇게 애통하는데 내가 너무너무 이 백성들 끌고 가기가 힘들어 죽겠습니다. 하나님 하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지도자로서의 책임. 사실 엄마들이 아이가 배고파요 하고 우는 모습을 보면 가슴이 찢어지지 않습니까? 그 아브라함에게 쫓겨난 이스마엘이 광야길을 가는데 하갈이 이스마엘이 목말라서 죽게 된 것을 보고 그걸 끌어안고 통곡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갈의 기도를 들으시사 그를 먹이시고 살리시고 한 백성을 이루게 하신 것을 봅니다. 엄마의 마음이 안타까워서 자녀가 못 먹으면 그렇게 안타까워서 하는 그 애통하는 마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애통하는 그 심정, 그게 모세에게 있었던 거죠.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기도를 들으사 응답하시는 겁니다. 첫 번째로 너 혼자 지고 가는 짐이 아니다 해서 이스라엘 노인 중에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서 데리고 와라. 물론 각 지파별로 다 어르신들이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지도자가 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은 17절에 내게 임한 모세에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게 하라. 하나님 앞에 모세가 애통할 때에 하나님 이 백성을 내가 낳았습니까? 어째 이 백성을 내가 다 짊어지고 갑니까? 라고 자기의 책임이 무거움을 그렇게 토로했는데 그게 아니고 같이 지고 갈 사람 줄 테니까 너 지도자가 될 만한 사람 70명 데리고 와. 그러면 내가 너에게도 임했던 영을 부어주어서, 즉 백성의 지도자가 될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영을 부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도와주심을 체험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백성들을 모세 혼자 짊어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사람 70명이 함께 그 짐을 나누어 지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 첫 번째 것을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 하나님, 내 백성들이 이렇게 고기를 못 먹어가지고 애통하고 있습니다. 사실 모세 입장에서는 이 한심한 백성이 고기를 못 먹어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의 출애굽의 은혜를 부정하고 있으니 이 백성 다 때려치우고 나는 미디안으로 돌아갈랍니다. 이럴 수도 있지만 백성을 불쌍하게 여기고 안타깝게 여기는 그 마음으로 모세가 간구한 겁니다. 그래서 18절부터 보면 두 번째 기도 응답하시는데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이게 먼저 나옵니다. 하나님의 은혜 받을 준비를 하라는 거죠. 단지 그냥 고기를 줄 테니까 먹어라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풀어 주실 그 은혜를 받을 준비는 몸을 성결하게 하는 겁니다. 몸을 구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준비를 하라. 아무리 우리가 성령 시대를, 은혜 시대를 살고 있지만 너희의 몸을 거룩하게 하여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받을 준비를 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몸가짐을 바로 잡는 것 상당히 중요한 일입니다. 은혜 시대를 살고 있고 우리가 의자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시대를 하고 있지만 의자 뒤로 착 기대서 팔 뒤로 탁 해가지고 하나님 은혜 한번 줘보시오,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의 문화 가운데서 통용되는 예절과 이런 것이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몸가짐을 바로 잡는 그것 또한 하나님 앞에 제대로 된 자세일 겁니다. 그래서 몸을 거룩하게 하라. 내가 고기를 줄 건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분이 좋게 고기를 주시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에서 건져 주신 그 은혜 자체를 부정하는 원망 불평의 탐욕이 지금 이 사건을 촉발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나 이틀이나 이게 아니라 아예 한 달 동안 고기가 질리도록 줘버릴 테니까 그렇게 먹을 준비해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뉘앙스가 마치 저에게는 어떻게 들리냐면 애가 엄마한테 뭐 사고 싶어요 사고 싶어요 막 쪼릅니다. 막 쪼르고 쪼르고 귀찮고 짜증나고 막 이래가지고 그 엄마가 에이 네 맘대로 해라 할 때 와 마음대로 하라고 하셨어 가 아니잖아요. 네 맘대로 해라 라는 것이 거의 그 짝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고기를 주겠다. 그런데 질리도록 한번 먹어봐라 라는 게 어찌 보면 약간 그런 뉘앙스로 들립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20절에 보니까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이게 지금 그 고기 못 먹어서 땅을 치고 울었던 그 원망 불평 가운데 있었던 심정입니다. 단지 고기를 못 먹어서 서러운 게 아니라 이집트에서 나왔는데 그 은혜를 부정하고 여호와를 멸시한 행동입니다. 이 여호와를 멸시한 행동이 나중에 언제 또 나오느냐 하면 이스라엘 진중에서 대놓고 하나님의 법을 범하는 죄를 지을 때에 하나님을 대놓고 하나님의 법을 대놓고 어기는 죄를 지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냐면 너희는 너희 중에 있는 나를 멸시하였다. 그러지 않고는 어떻게 이런 죄를 내 눈앞에서 지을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단지 고기 때문에 원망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이집트에서 끌어내신 하나님의 은혜를 부정하는 것이고, 그것은 곧 함께 진중에 계신 여호와를 멸시하는 행동이다. 그렇기 때문에 고기는 주겠지만 그 죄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잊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고기 못 먹어서 안타까운 거 하나님이 그 심정 아시지요? 근데 그거 있지 않습니까? 화목제를 드리게 되면 화목제물로 바쳐진 짐승 중에서 이렇게 제사장에게 주고, 그리고 우리 가족이 먹고 이웃과 나누어 먹어서 그날 하루에 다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고기를 못 먹어서 서러운 게 아니다 이거죠. 그런데 뭐가 문제냐? 이 사람들이 출애굽의 은혜를 부정하고 그리고 함께 계신 여호와를 멸시하는 그 원망과 불평의 탐욕이 여호와의 귀에 들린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사 일단은 고기를 주시는 것이죠. 그게 은혜입니다. 죄로 가득한 인생들, 회개하지 않는 인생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끝까지 기다려 주십니다. 그러나 그게 네 마음대로 해라 했을 때 마음대로 해라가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닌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낮아진 마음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은혜를 멸시하거나 우습게 여기지 말고 귀히 여기고 대접받고 싶은 대로 하나님을 대접하는 그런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분명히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귀하게 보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시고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주님을 존귀하게 대할 수 있는 마음 자세를 가지고 몸을 구별하는 그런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